그러게, 이 맑은 날 무슨 태풍을 찍는다고 나와선.
아,
어? 뭐 하는 거야?
이거만 보실게요. 땀이 안 통해서. 아, 기상청에서 태풍 온댔는데.
뭐? <laughs> 니네 기상청에선 일기예보를 그렇게밖에 못하나 보지? 역시 하급 문명이라 뭐가 달라도 달라. 하, 야야, 그냥 그렇게 있어. 아주 딱이다.
에이씨.
특설무대 준비 완료!
셋, 둘.
무지가 용기를 낳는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는가? 바로 그대들의 이야기다. 오늘 이 청명한 오후 나 전시용은 너무나 무지해 용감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이 처한 진실이 어떤 것인가를 알려주려 이 자리를 준비했다. 모두 두 손을 모으고 잘 보고 듣고 생각하기 바란다.
오긴 왔는데.
망망한 우주에서 바라보면 그대들의 힘이란
근데 왜 저렇게 많아졌어?
괜찮아. 우리 연습했잖아. 아까 한 대로만 하면.
아무 의미도 없는 것.
다리 밑으로 떨어지는 거지.
그리고 저것이야말로 보잘것없는 그대들이 모든 것을 맡기고 무릎을
빨리 시작하자. 거기
거기
꿇어야 할
멈춰!
멈춰!
저놈들 또 한 번 졌으면 됐지 왜 자꾸 우느냐. 메카졸, 혼을 내줘라.
사이클링! 우비 아저씨! 피하세요! 사이클링!
야, 뭐해?
에이즈 클론!
스콜피오 클론!
성공!
나도. 아! 아!
누나 뭐해? 으악!
아, 피오!
나 괜찮아. 스콜피오가 엄청 단단해.
미안, 핸들 진짜 조금 돌렸는데.
에리즈 머신은 감도가 좋아서 조작도 세밀하게 해야 돼.
엄마야! 누나 조심해! 아, 아까 뭐였더라? 으악!
<laughs> 쇼를 하는구먼, 쇼를 해.
헤이, 그렇게 상대도 못할 것을 왜 나타났나?
이거 놔! 아, 하지 마! 하지 마! 형!
저놈은?
지오!
버벅대고 있을 줄 알았어.
형! 둘이 화해한 거야?
설명할 시간 없어. 일단 저놈부터 처리하자. 다들 준비! 토러스 불파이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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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역시 지오야. 좋아, 나도. 에리즈 헤드버터! 어? 에리즈 킬힐!
우와, 난 뭐하지? 으, 쉐이드, 매뉴얼 못 읽겠어. 톡시처럼 그림 좀 보여주면 안 돼? 아, 나도 그림! 뭐야, 여기 다 있잖아. 왜 저는 안 보여줬어?
책을 더 좋아하는 게 아니었나?
아니, 책 좋지만 그래도, 아, 몰라, 됐어.
나리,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우리 오늘은 일단 돌아가요.
무슨 소리? 뭣들 하느냐? 당장!
보세요. 날씨도 안 좋아지잖아요. 젖으시면 안 되니까. 에?
그, 그, 그래. 음, 이건 성왕님들께 받은 귀한 관의지.
그래, 다신 나타나지 마. 하여튼 세상이 엄해지다 보니까 별짓 하는 사람이 다 있어. 어?
다 끝났나?
그런가 봐. 우리도 이제 돌아가자. 비 많이 올 것 같아.
그래. 피오! 피오!
스콜피오 씨!
스콜피오 그라피아스! 이거지, 맞지?
음.
필살기 시스템 강제 종료!
피오? 어, 우리 막내 짱!
<laughs> 겨우 했다.
깜짝 놀랐네.
야, 근데 지호, 너 어떻게 된 거야? 할머니한테 들었는데 너 더 이상 안 한다고 그랬다며.
뭐 그러긴 했는데 솔직히 내가 아니면 누가 지구를 지키겠어?
얼렁뚱땅 넘어가지 말고.
어, 집에 가서 말해줄게. 가자.
그러나 집에 돌아온 후 지오도 로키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이들을 다시 뭉치게 했는지를.
비가 옵니다. 국민 여러분, 드디어 서울에 태풍이 도착했습니다.
이 정체불명의 테러리스트들은 약 여섯 시간에 걸쳐
하! 테러리스트라니! 내가 그렇게 설명을 했건만.
에휴, 나리 물부터 닦으세요.
강타하며 그 위세를 떨치고 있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우현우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